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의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어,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정말 싫어했었던 어, 일 중에 하나가 오락실 가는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됐지만 이제 우리 아버님부터의 성향이 이제 뭔가에 하나 빠지면은 나오지를 못하니까 어머니가 아주 그냥 싹을 키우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었었는데 저는 좀 잘 이해가 안 갔었어요. 왜냐면은 그 오락실이 뭐라고 거기 갔다 오면 꼭 마치 도둑질한 것보다 더 혼내셨으니까 그렇게 이제 그랬죠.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 지금 요즘 애들이야 이제 무슨 뭐 핸드폰 가지고 맨날 오락을 하지만 저희들이 무슨 뭐 가봐야 뭘 하겠습니까? 돈도 없이 옆에서 쳐다보다가 오는 거죠. <laughs> 근데 이게 문제예요. 쳐다보다가 왔는데 바, 이게 날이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왔더니 어, 어머니가 그날따라 왜 오셨죠? 참 희한해요. 장사하시던 분이 늘 늦게 오시던 분이 그날따라 일찍 오셔서 어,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밖에서. 제가 놀래가지고 이렇게 있었더니 벌써 놀랬을 때부터가 벌써 오락실 갔다 왔다고 써 있는 건데 어렸을 때는 뭘 모르고 너 어디 갔다 왔냐 그래서 제가 아 바로 친구 집에서 갔다 친구 집에 놀러 갔다 왔다고 아, 거짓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를 딱 데리고 어, 그 역을 데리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 친구 집이 어디냐고. 이제 머릿속에 이제 복잡해졌습니다. 얼마나 멀리 사는 친구 집을 <laughs> 데려가야 될지. 이게 데리고 올라가시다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너 어머니도 그 얘기를 해놓고 이제 놀라셨겠죠. 너 하나님한테 맹세할 수 있어? 그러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대답할게요? 당연히 맹세할 수 있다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사실 어머니가 기대했던 말은 그게 아니었을 텐데 어, 그렇게 <laughs> 맹세할 수 있다라고 하고 큰 죄를 지었습니다. 사실 그거는 이제 어린아이니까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어렸을 때부터의 내 모습이 다 그렇죠 뭐. 어, 그 다음 자라나면서는 신앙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과, 그러니까 청소년 때죠. 신앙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과 그리고 내가 살고 싶은 모습이 안 맞는 거예요. 난 놀, 놀고 싶은데 하나님은 놀러 가면 혼내실 것 같고, 그러니까 더 엇나갔어요. 이제는 뭐 너 거짓말 할 거야? 너 맹세할 거야? 그것도 없어요. 이제 포기. <laughs> 얘는 포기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신학을 가서 그 다음에 신학의 길을 갈 때는 신학은 뭐 그냥 하나님에 대한 학문이니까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만 똑같이 고민하게 되는 것. 신학을 몰라서 고민하는 건 A 아니면 B 맞느냐의 문제고, 신앙의 문제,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문제들, 그리고 실제로 내가 설, 설, 설교를 하고 있는 이 문제들을 내가 살아가는가. 어렸을 때 오락실 가는 거 맹세했냐 안 했냐의 문제하고는요 비교 안 될 정도로 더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삶이 내가 믿는 믿음대로만 살아서도 그렇게 욕먹지는 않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도 도전해야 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의 길은, 이 선한 길은 우리에게 오히려 참된 복과 은혜를 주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별로 호응이 없습니다. 안 그렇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시죠? 그 맞다고 생각하시죠? 그 길이 우리에게 참된 길이에요. 복된 길이에요. 그런데 결혼할 때부터 또 아이 낳고 키워나와서 살아가는 것부터 우리 성도님들을 가만히 보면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같지가 않을 때도 많아요. 그냥 교회에 발은 디디고 나오나 매 삶이 죄의 그 수렁 안에서 건져 나오지를 못하고 있으니 어쩔 때는 답답한 노릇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을 대놓고 얘기하셨지만 여기 오늘 마지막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십팔 절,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외식의 문제를 다루시면서 같이 읽어봅시다. 이십팔 절 결론 부분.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볼 때 어, 화가 있다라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화가 있다라는 <laughs> 말씀을 자주 하세요. 화가 있다라는 말은 야, 니네들 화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슬픔을, 그 탄식하시는 그런 표현이에요. 원어적 표현은 그냥 탄식이에요, 탄식. 아이고 참 이러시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화가 있다. 왜냐하면 그 화라는 것은 어디서 오느냐면 내 이 삶과 또 그리고 이 신앙이 연결이 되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한탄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찾아왔을 때 처음 이제 우리 그 논쟁 부분입니다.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도대체 예수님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야, 당신이 도대체 뭔데 여기서 성전에서 가르치느냐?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권위를, 권위를 줬고 당신이 그런 허락을 누구한테 맡았느냐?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이. 제사장들과 서기관이. 사실 그들은 말씀을 공부하고 또 누군가로부터 수학하고 했지만 그 삶에서 살아가는 그 삶의 그 모습들은 F학점이죠, F학점. 또 그 이후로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이 와서는 더 그 몇, 뭐 이상한 논리 가지고 예수님께 일곱 명의 형제가 있었었는데 도대체 누가 그 여인의 남편입니까? 비비 꼬는 얘기만 하고 앉아있고, 또 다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와서는 사두개인을 갖다가 입 다물게 했단 말이야. 우리도 물어보자. 율법 중에 제일 큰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셨죠? 할 얘기만 하시고 마셨어요. 진짜 중요한 믿음의 얘기는 안 하셨어요. 그냥 제일 큰 계명 너희들도 아는 것처럼 첫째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별 얘기 안 하셨어요. 그러나 다만 메시아에 대한 본문을 잠깐 언급은 하시고 대답은 안 하셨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얘기하시기를, 야, 너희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쟤네들 조심해라. 쟤네들처럼 어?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또 칭찬받는 그 자리에 오르려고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십삼 절에 외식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외식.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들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외식이다. 그 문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삶을 바로 문 앞에 두고는 시작도 안 하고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고 그 앞에 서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말로 갖다가 그냥 얘기해가지고는 결국에는 그들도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진짜 내 삶에서 행복한 시간들이 언제인가? 제 삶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내가 영적인 삶, 추구하는 삶과 내 삶이 이렇게 교차되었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해요. 그때가 가장 즐거워요. 내 가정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누려지고 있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 내가 억지로 뭐 우리 아이들과 우리 아내를 데리고 어디 놀러 갔다고 해가지고 행복할까? 저는 안 행복하더라고요, 별로. 그런 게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그 사랑이 나눠지고 또 그 기쁨이 나눠질 때 그때가 행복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아빠하고 엄마보다 우리 아이들이 더 예수님 사랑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그 사랑을 더 표현하고 더 그네를 나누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여러분도 가끔 누리시죠? 우리 황희가 그 귤 없는 사람들 갖다 주시는 거. 섬김의 자세가 돼 있어요. 섬길 때 가장 행복해요, 사실. 내가 혼자 막 뭘 누릴 때 행복하지가 않고 오히려 단기 봉사 가서 그 어려운 아이들 도와줄 때, 또 누군가를 위해서 섬길 때, 또 내가 봉사하고 찬양할 때, 그때가 더 아름답고 행복하다 이 얘기예요. 물론 그건 이제 교회적인 생활을 말하는 거지만 이제 실제 삶 속에서는 조금 달라지죠. 실제 삶에서는 교회적 삶은 내가 엉덩이가 좀 무겁지만 조금 일어나서 조금 더 섬기고 봉사하고 또 내가 조금 더 사랑하려고 노력하면 되겠지만 실제 삶에서는 내 이익과 관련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본문부터 우리가 함께 뭐 다 나누기는 어렵지만 예수님이 다루시는 본문, 즉 이 서기관들의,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외식의 문제, 맹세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맹세. 그때 당시에 그 맹세에 대한 신앙, 신학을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야, 니네도 진짜 웃긴다. 성전을 대놓고 맹세한 것은 문제가 없지만, 그러니까 막 어겨도 된다지만 성전이 금으로 발려져 있으니까 성전에 발려져 있는 그 금으로 맹세했을 때는 반드시 이루어, 반드시 해야 된다. 또 제단에, 제단에 대해서 제, 그 맹세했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제단에다가 예물을 드린 그 예물에 대해서는 꼭 반드시 그 맹세를 이루어야 된다. 야, 웃기지 마라. 성전으로 하고 성전의 금으로 하고 그거, 그거 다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계약들을 해보셨죠? 이 계약이라는 게요, 저도 계약을 이, 이, 이 건설회사하고 하면서 조금 약간 분쟁이 있는 부분이 있었어가지고 제가 이제 막 변호사까지 찾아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야, 진짜 웃기더라고요. 이 계약이라는 게요, 진짜 웃기는 내용이에요. 나중에 분쟁 혹시 들어가면은 안 들어가는 게 낫지만 뉘앙스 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뉘앙스.
왜 뉘앙스라는 게 있겠습니까? 사실은 쉽게 얘기해서 서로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에 그래요. 계약이라는 것도 서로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에 계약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이 부분이 너무너무 많이 당하고 사실은 이 건축하면서 제일 많이 당했거든요. 날짜, 시간, 참석자 다 체크업을 다 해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가서 딴소리 무조건 하더라고. 무조건. 거기 앞에서는 아, 목사님이 뭐 이렇게 하면서 하다가 갑자기 자기 그 이익이 딱 걸리잖아요. 목소리 톤이 바뀌어요, 갑자기. 그래서 웃으면서 끝내려면은 계약이고 서류고 확실해야 돼. 확실하지 않으면은 아이고 두야 머리가 너무 아파져요. 이것도 똑같아요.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신학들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뉘앙스 문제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삶, 이 삶에서의 선과 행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또한 천국에서도 그 삶을 누려가는 그 삶은 맹세하지 마시라, 말, 말라는 거예요. 맹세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이고 내가 맹세했으니까 큰일이다가 아니라 거짓말하고 살지 말라는 얘기죠. 네가 예라고 한 것은 예고 아니면은 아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에 얘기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모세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맹세하라고 했던 것을 가지고 또 바리새인 서기관은 신학적으로 또 더 이상하게 만들어놨어요. 예수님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세요. 너희들 맹세하지 마라. 하늘로도 하지 말라 하나님의 보좌이고 땅으로도 하지 말라 하나님의 발등상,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큰 임금의 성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토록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느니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내 마음에 내가 예수 믿는 목사지만 또 이제 변명거리가 막 생겨요. 아, 갑자기 돈이 몇 억이 더 들어가게 생겼네. 어떡하지? 그럼 이제 그 프린트물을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제 아, 변호사 찾아가면서 어디 도망갈 데 없나 하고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그 모습이 바로 뭡니까? 그 바로 그 모습이 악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우리 천국의 백성들은, 천국을 누리는 사람들은 머리 굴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머리 굴리지 말라는 거예요. 맹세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한 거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는 예고 아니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로서 차라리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기대했었던 아들의 모습은 좀 용, 용감하게 그날 먼, 그 정말 비 오는 날 먼지 맞도록 맞, 먼지 나도록 맞아도 좀 그날 멋지게 어머니 제가 오락실 갔다 왔습니다. 그래, 엎드려! 이렇게 맞았어야 되는 건데 나 맹세할 거야. <laughs> 하, 이게 어떡하지 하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화 있을진저, 또 이제 탄식하시는 거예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려두라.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니라. 진정 중요한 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삶이죠. 교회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건데, 예물만 드리고 왔을 때 우리가 얼마나 힘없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주님의 믿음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은 힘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안심이지. 그냥 이렇게 헌금 드리고 나면은 안심이야. 아우, 난 그래도 천국 간다 하는 안심이에요. 여기서 살면서 천국을 안 누리는데 무슨 천국을 자꾸 바라보냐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clears throat> 가져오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뭐 은혜를 뭘 누리고 살고 있겠습니까? 맨날 힘든 거예요. 삶 자체가 지옥이에요. 그냥 그 사람은. 예수 믿든 목사든 뭐든 그냥 삶이 힘들어요. 가장 중요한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루시는 부분. 마음에 있는 탐심과 탐욕이에요. 탐심과 탐욕이 있으면 외식을 저지를 수밖에 없어요. 이 세 가지를 잘 보십시오. 맹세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 내 유익을 잃어버릴까 봐. 이거 내 이해 타산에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말 바꾸기. 두 번째, 그냥 와가지고 예물만 드리면 내가 종교 활동만 하면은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하는 거. 또 마지막으로 탐욕과 탐심으로 겉으로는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안은 다 썩어 문드러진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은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다 아는 말씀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진짜 천국의 은혜를 누리려면, 오늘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려면 신앙과 삶이 최대한 그 갭을 줄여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렵죠. 어렵지만 그 갭을 줄여나가는 것이 가장 최고의 축복입니다. 내가 말씀을 들은 대로 매일같이 그 삶이 이루어지기는 어렵지만 말씀을 전한 대로 저도 말씀을 들은 대로 그렇게 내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님 앞에서 온전히 튜닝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튜닝돼야 돼요. 기타가 튜닝되어야 되듯이 우리는 매일 그것이 튜닝되어야 돼요. 혹시 내 태도는 어떠한지, 내 모습은 어떠한지, 또 그리고 내가 나아가고 있는 이런 목표성, 내 삶의 방향들, 내 자녀에 대한 마음들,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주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조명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참된 길이요, 바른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진리의 길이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소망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담대히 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